일본 애들이 장난치는 그 이슈 때문에 지금 회전초밥집이 좀 사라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왔는데, 지금 가이드분 얘기 들어보니까 장난은 예전에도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장난 때문에 없어지고 있는 게 아니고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조금 없어지는 추세가 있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어떻게 좀 변화했는지 제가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식사를 하러 여기 초밥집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움직일 때는 손대지 말라고 하고.
네, 이 이슈가 일본에서 꽤 된 이슈인가 봐요.
맞아,
그래서 아예 지금도 보면 초밥이 우리가 아는 그 회전 초밥이 아니고 이제 주문을 하면 그냥 이렇게 갖다 주는 그런 시스템. 원래는 옛날에는 회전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회전하지 않습니다.
맞아, 맞아. 그거 있지 않았어?
어떤 거? 음, 음,
이게 회전이 돌아가잖아. 그러면 어떤 거는 아침에 놨을 수도 있고 어떤 건 바로 놨을 수도 있는데 그거 어떻게 구분해서 관리가 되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한 세네 시간만 상온에 있어도 좀 찝찝하잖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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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떻게 보면 어 훨씬 잘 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잘 된 것 같아. 응,
이게 이제 뜨거운 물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녹차 가루입니다.
응. 초밥이 살짝 달잖아. 이거랑 먹으면 맛있어.
네, 저는 아무래도 돼지다 보니까 그냥 먹습니다. 그냥 막 때려 먹고 그냥 사이다에다가 막 그냥 고바야시처럼 그냥 막 넘겨버립니다.
이것도 따로 있다, 이렇게. 생강 아니야?
생강, 어, 맞네요, 맞네요.
그지? 그러니까 일회용으로 다 돼 있어.
네, 그러네. 어, 아예 그러니까 테러를 못하게 원천 봉쇄를 해놨습니다.
다 위생적.
저는 흰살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느러미도 맛있습니다. 음, 방어 새끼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난 영어 뱃살.
네.
어, 뭐야. 한 회당 네 개까지만 되나 봐.
아, 어, 일단 오더하겠습니다. 자,
살짝 구운 지방이 많은 곳, 살짝 구운 거. 아, 양파 마요네즈.
한 마리 시키신 거예요. 저희 하나 시켰어요. 아, 그럼 여기다. 아니네. 찍어. 맞다. 맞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네, 이런 화면이 나오네요. 많이 오는 거 봐요. 많이 오는 거.
그치? 이거를 받고 나서 눌러야 돼요.
아, 그렇지.
온다, 온다.
오신다, 오신다. 굉장히 설레이네, 이 시스템이. 약간 택배 오는 걸 기다리는 느낌입니다.
그래, 그래.
어, 이건 우리 조련사 겁니다. 네, 이제 제 것도 옵니다, 이제. 오징어 맞다. 아, 나이스. 지금 여기 시스템을 보니까 아래 레일은 멈췄는데 위에 레일은 옵니다. 위에 레일을 타고 내가 시킨 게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우리 택배 받을 때처럼 택배가 언제 도착합니다 이러고 알림 오는 것처럼 알림이 옵니다. 그래서 오는 게 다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도중에 무슨 테러를 한다든지 장난을 칠 수 없는 그런 어, 시스템으로 돼 있는데, 보면은 이제 칸막이도 다 쳐져 있고 몇 개 어떤 테이블들을 한참 거쳐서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장난을 치고 테러를 칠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네, 그런 시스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온 데가 구글 평가에 보면은 삼 점 구 점입니다. 아무래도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은 베를린에 가가지고 그냥 어느 필하모닉을 들어도 어우, 수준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거기가 본토이기 때문에. 근데 아무래도 그런 것처럼 여기도 어떤 스시 초밥집을 가도 아, 평점이 낮지만 먹어보면 생각보다 음식 괜찮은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스시라는 것 자체가 여기 문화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삼 점 구 점이 과연 저희가 생각하는 그 삼 점 구 점인지 삼 점 구 점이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치. 일단 이거 하나만 먹어도 대충 느낌이 오는데 진짜 우리나라 갓덴스시 느낌이에요. 딱 갓덴스시 위치인 것 같고, 일단 확실한 거는 훨씬 낫다.
그 고기는 냉동 같은데 맛은 괜찮은데? 맛이 안 비어.
네네네. 아, 그리고 부드럽습니다. 에이씨. 네, 이거 오징어입니다. 이거. 여기는 맛이 있습니다. 식감만 존재했다면 여기는 어떤 맛들이 있습니다. 그 생선마다의 마다의 맛이 있고 감칠맛도 있고 어, 식감도 되게 좋고 부드럽고 어, 어.
밥도 찰지고 간이 잘 됐어. 근데 밥 양이 좀 많아.
근데 저 같은 돼지한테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밥 양이 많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광어 지느러미입니다.
근데 와사비도 딱 적당히.
어, 그건 맞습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좀 와사비라는 게 자체가 개개인마다 이렇게 많이 넣고 적게 넣고 이게 좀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데 먹어보면 거의 뭐 벌칙 수준의 와사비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와사비가 되게 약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좀 맞네요. 제가 와사비를 잘 안 먹어서. 네, 요거는 이제 살짝 구운 연어입니다. 겉에만 딱 익혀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맛이 되게 있는 것 같아.
원래 되게 달거든?
어, 네.
마요네즈가? 근데 되게 안 달고 맛있어.
아, 네.
마요네즈가 되게 무겁지?
음, 맛있다, 근데. 그리고 이제 이게 방어입니다. 네. 딱 요 정도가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요거는 이제 내 거 다 걸레짝 됐어. 이게 날개다랑어 뱃살입니다. 날개다랑어 뱃살. 이게 약간 아무 맛이 없네. 네, 약간 무맛이네요. 이게 약간 그 우리가 에서 느낀 그런 맛이 납니다. 식감만이 있고 아무 맛이 없는 그런 약간 날개다랑어 뱃살이 약간 좀 그렇네요. 네, 이게 연어 알입니다. 진짜 잘못하는 데 가면 되게 비려요, 이게. 맛있네. 이게 곰들이 연어가 알 뱄을 때 곰들도 연어 딱 잡아가지고 알만 먹고 버리거든요. 그걸 왜 그런지 알겠어요. 이게 단백질도 많지만 진짜 연어 알이 그 진짜 신선하면 되게 맛있잖아. 근데 여기도 연어 알이 막 비리지 않고 되게 맛있네.
생각보다 안 짜다. 안에서 진짜 톡톡 터져.
그죠? 그냥 어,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중타 상타 그래도 그 정도 합니다. 그죠? 네, 네, 중타 이상입니다.
중짜 이상.
게 내장 먹었어요. 게 내장. 우리 그 내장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쿰쿰함을 좋아한단 말이야. 그 쿰쿰함의 끝입니다.
살도 엄청 쫀득하다.
네. 아, 이거 괜찮네. 네, 우니입니다, 우니. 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이거.
맛있는데 게의 이 내장이 너무 맛이 세서 얘가 오히려 되게 심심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김맛이 더 많이 납니다. 김맛이.
근데 우니가 진한 맛은 아니네.
네네, 맞습니다. 네. 어, 어쨌든 근데 전체적으로 신선하고, 근데 나는 요거 좀 추천해주고 싶네요. 요, 요, 이 게 내장. 네.
이게 게 다리가 이렇게.
음. 야, 난 게다리는 이렇게 처음 본다.
그치? 게 다리는 처음 봐.
무슨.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게 그거 익힌 거야. 일단 제일 특이해 보이는 요 게 다리. 게 다리입니다. 요렇게 생겼네요. 이 게 다리에 뭔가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닌데 되게 게 다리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생살입니다, 그냥.
생게가 나와.
네, 되게 뭐랑 비슷하냐면 단새우 초밥이라고 보면 거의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 요거, 요 게, 게살 약간 익힌 거. 대게살 익힌 거랑 약간 비슷해요. 푹 익힌 거. 그래서 오히려 약간 식감은 약간 어묵하고 비슷한데 약간 무맛에 가깝습니다. 근데 무맛에 무슨 맛이 있는 게 아니라 쫀득쫀득한 식감만 있는 그런 비슷하고 전체적으로 맛있습니다. 나는 솔직히 말하면 갓덴스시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맞아. 갓덴 스시보다 좀 나아.
네. 사람마다 입맛은 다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비슷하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는 이제 삼 점 구 점인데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의 갓덴스시보다 조금 더 낫다. 그죠? 넷이 먹었는데 십삼만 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맥주 네 잔에 사십 접시를 먹었는데 십삼만 원 나왔습니다. 저는 처음에 야, 계산 오류가 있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저렴하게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만약에 이걸 한국에서 먹었으면 거의 이십만 원 이렇게 나왔을 텐데, 네, 어쨌든 너무 잘 먹었고, 네.
가성비가 되게 좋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회전초밥집의 회전 시스템이 짓궂은 장난들이나 테러 때문이라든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이라든지 어떤 이유에서든 조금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겪어보니까 회전하는 그 시스템이 진짜 그 가이드분 말씀처럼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네.
오빠 고기 잘 굽잖아, 근데.
내가 이래봬도 축산업의 전자했던 사람이야.
저기요. 너무 안 익었는데?
아.